안녕하십니까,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이 오월 이십구일입니다. 오늘 마흔네 분 들어오셔서 현재 마늘을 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날씨 덥네요. 밖에 날씨 덥네요. <laughs> 카메라 켜면 아무도 얘기 안해. <laughs> 자, 저기 삼천 평은 끝났고요. 이제 풋마늘 경매장 들어갑니다. 요 담은 거는 오늘 인건비가 대략 팔백만 원 되기 때문에 제가 돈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하루 매상을 달아놓고 이제 내일 결제를 합니다. 그래서 저도 가격이 마음에 안 들지만은 이렇게 팔아서 반 정도 인건비를 보태야 됩니다. 참 이 우리나라 유통구조 문제죠. 참 이 농민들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, 하, 참 이 농사지어서 참 많으신지도 모르겠습니다. 아, 갑자기 우울합니다. <laughs> 자, 요거 망에 담아서 저는 남지 농협 들어갑니다. 남지 농협 들어가고 이렇게 망에 담아서 어, 차 개근합니다. 개근. 차 무게를 재는 거죠. 네, 무게를 재는 곳이 남지 농협 공판장하고 우포 농협 공판장 딱 두 곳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창녕 공판장이랑 이방 공판장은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를 맞춰야 됩니다. 근데 이 넓은 밭대기에서 누가 이십이 점 오를 맞추고 다니겠습니까? 뭐 인건비 뭐 타작하겠죠, 저희 말로. 어, 그래서 좀 현실성과 조금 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요 다골 할지 모르겠는데 어, 양이 엄청납니다. 이 밀식 재배를 하다 보니까 어, 다른 집들 한 두 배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. 자, 제가 말씀드렸죠. 두둑이 백이 센티미터에 어, 칠 구입니다. 칠 구에다가 주간 간격이 십 센티미터. 보통 창녕에는 육 구에 십삼 센티미터 많이 합니다. 어, 그래서 마늘을 크게 키우는 스타일인데 저는 양으로 승부합니다. 반장님 제대로 보지 마요. <laughs> 우리 양이 많습니까? 작습니까? 반장님 많습니까?
많습니다.
<laughs>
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.
자, 우리 본반장님 가볼게요.
반장님, 유튜브 촬영하는데 또 말 안 한 기지야.
네. 네.
<laughs> 아, 전부 다 카메라 키면은 다 말씀 안 하십니다. 큰일 났어.
음, 말하면 안 돼.
말하면 안 돼요.
응.
음. 자, 마늘 터실 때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털어야 됩니다. 손으로. 뭐 안 털린다고 뭐 외국분들이나 이렇게 막 이렇게 때리죠. 그러면 여기 멍들어서 어, 마늘 팔 때 아니면
버려야 된다, 버려야 된다고 얘기해야 돼.
어, 건조할 때 멍이 다 드니까 그거 조심하시고요. 자, 요거 뻥마늘, 요노 뻥마늘, 이 뻥마늘입니다. 뻥마늘이 약간 좀 길게 생겼고, 자, 이게 정상마늘입니다. 아, 정상마늘 딱 다르죠? 라디오 틀어놨어요.
아, 맞네.
<laughs> 틀어놔요. 요 뻥마늘 넣으시면 안됩니다. 그리고 흙을 많이 털어서 넣으셔야 되고, 이렇게 길게 생긴 게 뻥마늘. 자, 제거 마늘 한번 볼까요? 자, 요렇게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어, 정말 열심히 흙을 터는데 뭐 어떤 분들은 이런 이런 걸 이렇게 넣습니다. 반장님, 이렇게 넣으면 돼요, 흙을.
안 됩니다.
이러고 넣으시면 안 됩니다, 이거.
아이.
그러니까 일부 농민들 때문에 저희처럼 욕을 많이 먹습니다, 저희가. 자, 억울해요, 반장님. <laughs> 또 말 안 돼, 또 말 안 돼. 자, 이렇게 마늘 아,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좀 더 말리고 저는 수확할 겁니다, 이 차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는데, 아, 어지러워라. 아, 수확 잘 하셔가지고 어, 올해 농사 대풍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반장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